아우, 거기에는 빨간색 아니고 노란색을 칠해야지. 혹시 아이들 그림 그릴 때 이렇게 말해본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술교육 고수는 과연 아이들과 어떤 그림을 어떻게 그리는지 말이죠. 아이들과 호흡하며 상상력을 키워준다는 고수, 그와 함께 실력도 쑥쑥 자란다는 아이들이 있는 곳으로 갑니다.
이름이 널리 알려진 위대한 예술가도 삐뚤빼뚤 서툰 유년의 작품이 있습니다. 아이들 속에 미술이라는 씨앗을 심고 정성스레 가꾸고 있는 오늘의 주인공.
안녕하세요. 아이들의 마음에 꽃을 심어주고 있는 전인아입니다.
따뜻한 아동미술 교육의 전인아 고수입니다. 어린아이들의 무궁무진한 상상력에 고수의 진심 어린 지도가 더해진 결과 이렇듯 특색 있는 작품이 탄생했는데요.
저는 단순히 잘 그리는 그림보다 자기 생각을 표현하고 완성되는 과정에서 자존감을 형성하는 것, 그게 저의 모토로 삼고 있습니다.
고수의 하루는 회의로 시작됩니다.
이현이는 지금 테두리들로 이제 선 살려줄 건데 그거를 조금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고, 유나는 그 마카로 진행을 할 건데, 시안이는 제가 저번 주에 수채화 초벌은 다 끝내놨어요. 도원이가 샤갈 이것도 소묘예요.
아이들의 모든 것을 꿰뚫고 있는 고수.
저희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예쁜 말투로 가르침을 받고 아이들이 거기에서 자존감이 올라가는 거. 그런데 그렇다고 그림을 또 못 그리면 안 되겠죠. 그래서 <laughs> 최대한 예쁘게 잘 끌어올려 주시길 오늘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고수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아이들을 향한 따뜻한 말투랍니다.
어른이고 아이의 입장이다 보니까 아이들한테 아이들의 취향에 맞춰주기보다는 정말 그 아이들의 취향에 빠져들어서 같이 노는 느낌?
아이들의 자율성과 창의성을 좀 중심으로 되게 존중을 해주면서 가르쳐 주시는 것 같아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수업을 앞둔 아이들이 도착하자마자 왁자지껄한 웃음소리로 가득 찬 화실. 화실의 마스코트라는 강아지 가을이에게 인사를 건넵니다.
자리에 앉아볼까? 내 쪽을 바라봐 주세요. 얘들아, 오늘 밖에를 내가 보니까 날씨가 너무 좋아. 그래서 오늘 밖으로 소품 그림 그리러 갈 사람 손 들어.
따뜻한 햇빛, 싱그러운 바람을 느끼며 야외 수업할 생각에 잔뜩 설렌 아이들.
우리 그리기만 하면 좀 지루할 수 있잖아요. 아이들은 굉장히 직관적이기 때문에 저 오늘은 만들기 하고 싶어요. 그런 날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오늘이 딱 그날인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색깔 써도 되고 많이 써도 되는데 10개만 안 넘게.
고수가 준비한 오늘 야외 수업의 주제는 바로 나만의 새장 만들기. 알록달록한 매듭으로 꾸민 새장에 직접 그린 새를 넣으면 완성인데요.
그 새 둥지 만들 때 뭔가 끈을 끼우는 게 있었잖아요. 그게 뭔가 화려하기도 하고 막 그랬었어요. 막 자연에서 이런 것도 만들고 지금까지 했던 만들기 중에서 가장 좋았어요. 인상 깊.
아이마다 각기 다른 개성의 새장. 세상에 단 하나뿐인 작품은 이렇게 놀이와 수업의 경계선을 허물었답니다. 고수 수업엔 강요도 지시도 없습니다. 이렇듯 독특한 수업을 하게 된 계기는 다름 아닌 어머니의 영향이 컸다는데요.
엄마가 고등학교 교사 출신이신데 사실 그 환경에서 그렇게 키우기가 쉽지가 않으세요. 그래서 동료 교사분들이 이나 그렇게 키우다가는 나중에 후회한다 라고 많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엄마가 아니다, 이나가 스스로 생각하고 원하는 거 찾을 때까지 기다려줄 거다.
늘 한결같은 믿음을 주셨던 어머니. 어머니 같은 따뜻한 사람이 되고 싶어 아동미술 교육가의 길을 택한 고수. 고수의 진심에 마음을 연 아이들, 수년째 함께하는 친구도 있답니다. 아이들의 상상력을 제한하지 않고 날개를 달아주려는 고수의 수업에 개성 있는 작품이 속속 탄생한다는데요. 고수가 직접 고안한 특별한 수업도 아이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답니다.
오마주 수업이라고 저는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런 그림을 그릴 거야 라는 걸 이제 본인들이 직접 선택을 하고요. 그리고서 이제 그걸 그리는데 그 안에서의 색깔 바꾸고 아니면 뭐 다른 캐릭터가 뭐 들어간다든지 그런 게 다 괜찮아요.
유명한 작품을 모방해 그림으로써 거장에 대한 존경심을 표현하는 오마주. 거장의 작품을 아이들이 재해석해 자신만의 개성을 더하는 수업인데요. 그림 실력과 상상력을 한 번에 키우는 데 탁월한 방법이랍니다.
저희 쌤한테 배우면은 진짜 에너제틱하고 활발하게 배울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힐링하러 여기 옵니다.
일단 미술은 제 생각이나 느낌을 잘 표현할 수 있고 어디서나 그릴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 미술할 때 가장 행복한 것 같습니다.
아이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두 다 어엿한 한 명의 화가라고 믿는 고수. 주기적으로 전시회를 열고 있답니다. 그러한 고수의 믿음에 화답이라도 하듯 나날이 일취월장하는 아이들의 솜씨. 어린 나이가 무색할 정도라고 합니다.
예리 다 했어요? 어디 보자.
예리야, 진짜 잘 그렸다. 예리 이거 하는 거 안 힘들었어? 괜찮았어? 우리 이제 도장 몇 개 됐는지 한번 보러 갈까?
잠시만요. 도장이라니 무슨 도장인가요?
어려운 그림을 아이들한테 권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왜냐하면 아이들도 어려운 그림을 좀 회피하려고 하고 쉬운 그림들을 하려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코인 제도를 도입을 해서 어려운 그림을 하면 좀 많은 코인을 가져가고 쉽고 예쁜 그림을 하면 적은 코인을 가져가는데 그것조차도 아이들한테 선택이에요.
그림의 난이도에 따라 도장 개수를 다르게 책정해 어려운 그림일수록 더 많은 도장을 지급하고 있다는 고수. 어려운 그림일지라도 기죽지 않고 도전하는 용기를 심어주고 있답니다.
너무너무 좋아하고 저 다음에 더 어려운 그림 할래요. 20코인짜리 할래요. 그러면 너무 좋다고 우리 이거 20코인짜리인데 한번 해보겠냐고 그러면 자기 할 수 있다고 하고 조금 어려움에 부딪히지만 그거를 극복을 하고 완성을 해내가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뿌듯하죠.
아이들 한 명 한 명이 무엇보다도 값진 한 폭의 예술 작품이라는 고수. 마음속에 간직한 꿈이 있다는데요.
저는 할머니가 되어서까지 아이들이랑 같이 그림을 그리는 게 제 꿈인데요. 이거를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조금 더 아이들의 관심사를 계속 공부하고 아이돌도 공부하고 캐릭터도 공부하고 제가 매너리즘에 빠지지 않도록 계속 발전하는 선생님이 되고 싶습니다.
전인아 고수의 1%의 비밀은 아이의 마음을 여는 따뜻한 말투입니다.